안녕하세요. 하루로또입니다. 팔백칠십 회차 강력수 그리고 제외수 어, 예상번호를 어, 정리를 해봤습니다. 지금 좌측에 보시면 어, 미출에서 몇 개, 그리고 일 회출에서 몇 개, 어, 주기성 볼, 어, 주기성 볼은 이 회출 이상을 어, 주기성 볼이라고 하는데 주기성 볼 몇 개, 그래서 미출, 일 회출, 주기성 볼에서 몇 대 몇 대 몇 이렇게 어, 강력수를 선정한 다음에 어, 볼을 배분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어, 우측에 보시면 볼의 배분이 있는데 미출에서는 뭐 한 개, 일 회출에서 세 개, 어, 주기성 볼에서 두 개, 이런 식으로 일 대 삼 대 이 이렇게 방식으로, 이런 방식으로 어, 볼을 배분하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보시면 미출의 개수가 일단 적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아예 안 나오거나 아니면 한 개 정도, 어, 제 느낌상 한 개 정도, 어, 예상이 되는 거고, 그, 그 다음에 일 회출은 일 회출 개수가 많아요. 사십오 번까지 돼 있어요. 그래서 일 회출 대상 번호가 많기 때문에 일 회출에서 어, 최소 세 개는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이 됩니다. 그리고 주기성 볼에서 어, 두 개 정도, 그래서 일 대 삼 대 이 이렇게 배분을 했고요. 그래서 일 대 삼 대 이, 그리고 어, 볼의 배분인데 이게 볼의 배분이 일 대 삼 대 이로 할 거냐, 그리고 영 대 삼 대 삼으로 할 거냐, 영 대 사 대 이로 할 거냐, 일 대 이 대 삼으로 할 거냐, 이렇게 자동으로 어, Lotto-Go에서 분배를 해서 프로그램이 돌아갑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 영 대 삼 대 이, 미출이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일 회출이 최소 세 개 정도, 어, 주기성 볼이 세 개 정도 이렇게 예상을 한 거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미출이 안 나오고 일 회출이 네 개, 그리고 주기성이 두 개, 네 번째는 미출이 하나, 일 회출 두 개, 주기성 볼 세 개, 이렇게 해서 자동으로 Lotto-Go에서 강력수를 어, 선정을 한, 어, 선정, 선정이 되면 강력수에서 볼을 배부, 자동으로 배분해서 이렇게 볼을 선출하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어, 출력번호 진단 기능을, 어, 추가적으로 개발을 했는데, 패턴 모양, 그러니까 패턴 모양에서 패턴 폭이, 어, 패턴 가로 폭이, 어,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까지 인정해 주는 거고, 그 다음 패턴 높이는 네 개 이상, 그러니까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이렇게 인정을 해주는 거예요. 이 세부적인 내용에 대해서는 나중에 영상을 만들어서 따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몰림수는, 어, 일 등 데이터를 분석을 해보니까 몰림수가, 어, 만약에 십 번대 몰림, 십 번대 몰림수다 하면, 어, 십 번대가 세 개 정도 나오는 게 몰림수예요. 네 개까지 나온 적은 거의 없어요. 그래서, 어, 몰림수가 나온다고 하면 세 개까지는 인정해 주겠다. 뭐 사십 번대가 몰림수다 그러면 사십 번대 세 개까지는 인정을 해 주겠다. 어, 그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어, 연번, 연번은 일 등 데이터를 보니까, 어, 삼 연번은 거의 없어요. 이 연번은 많아요. 이 연번은 꽤 되는데, 어, 삼 연번은 거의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 삼 연번은 많이 보이죠? 지금 십사 번, 십칠 번, 십구 번, 그리고 뭐 삼십칠 번, 아니, 저 삼 연번, 삼 연번은 거의 없고, 그러니까 연번이 이어진 수, 이어진 숫자잖아요. 사십삼 번, 사십사 번 이렇게 이 연번은 되게 많아요. 이 연번, 그리고 뭐, 어, 사십이 번, 사십삼 번 이렇게 연번이 나왔죠. 이십일 번, 이십이 번 이렇게 이 연번은 많은데 삼 연번은 없어요. 그리고 몰림수도 지금 색깔을 보시면 십 번대 몰림수, 십일 번, 십칠 번, 십구 번 이런 식으로 몰림수도 세 개까지가 많아요. 사십 번대 몰림수 이렇게. 그리고 네 개까지 몰림수는 없다. 그래서 이, 그 몰림수에 관련, 관한 것도 이렇게 여기서, 어, 세팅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팔백칠십 회차는 볼의 배분은 이렇게 할 거고, 그 다음에 몰림수는 이렇게 할 거고, 그 다음 패턴 모양은 이렇게, 패턴 폭이나 높이는 이렇게 할 거고, 그리고 통계 분석은 노멀 모드로 해서 이, 이 정도로 세팅을 해서, 어, 프로그램을, 어, 돌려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는 일 회출에서는 중간 부분에서 잘 나오고, 그리고 일 회출에서, 어, 구 행, 십 행에서 한 개 정도, 어, 선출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기본적으로는 팔백육십구 회차 패턴이 약간 무너졌는데, 기본적으로는 패턴 모양이 삼자 형상이고, 그 다음에 점멸 구간이 있다. 그 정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이열수, 이열수가 또 안 나왔죠. 팔백육십구 회차에. 그래서 최근에는 미출이 강세고 이열수가 약세인데, 어, 기본적으로 팔백칠십 회차는 미출이 개수가 대상 번호가 적어요. 그래서 한 개 정도 저는 예상을 하고 있고, 미출 전체 중 한 개. 이 중에서 뭐가 나올지 모르겠는데, 저는 기본적으로는, 어, 데이터 기반으로 봤을 때는 십 번 이상에서, 그러니까 이십 번, 이십삼 번에서, 어, 삼십일 번 사이에서 아마 한 개 정도 나오지 않을까. 그리고 볼의 배분은 뭐 일 대 삼 대 이, 주기성 볼 이 정도. 아까 볼의 배-, 볼의 배분, 어, 창을 보셨죠? 여기서 자동으로, 어, 들어갈 수 있게끔. 그리고 점멸 구간이 매 회차 존재하기 때문에, 어, 팔백육십구 회차는 점멸 구간이, 어, 십 번대하고 사십 번대가 점멸 구간이죠. 그래서 점멸 구간이 매 회차 존재를 한다. 그래서 점멸 기능, 점멸 예측 구간이, 어, 점멸 기능이 있기 때문에 Lotto-Go에서, 어, 자동적으로 분배를 해서 볼을 선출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팔백육십구 회차 제가 당첨 분석, 분석을 해보니까, 어, 일단 미출에서 두 개를 틀렸잖아요. 미출에서 두 개를 틀려, 틀려도, 어, 보너스볼 포함해서, 어, 사 등이 나왔더라고요. 보니까 당첨 분석을 해보니까, 어, 잠깐 보여드릴게요. 어, 당첨 분석을 해보니까 팔백육십구 회차죠. 그래서 이거를, 어, 일단은 잠시만요. 복귀를 하고 다시 넣고 당첨 분석을 해보니까 이렇게 지금 실제적으로 어, 보너스볼 사 번이 맞췄고, 그 다음에 이십, 이십 번, 이십칠 번, 어, 삼십칠 번, 삼십구 번 이렇게, 이렇게 들어갔어요. 보너스볼 포함해서, 어, 사 등이 나왔죠. 그리고 실제적으로는 미출이 세 개가 나왔는데 이 번하고 육 번이 안 맞았어요. 그래서 이 번, 이 번하고 육 번이 들어갔으면 아마 일 등이 되지 않았을까. 그리고 삼 등도 몇 개 되고, 근데 이 볼을 제가 준, 어, 여러분에게, 여러, 그러니까 다수의 분에게, 어, 다수의 여러 사람에게 보내드렸는데 다 당첨이 된 건 아니고, 이런 식으로 이제 Lotto-Go에서 어느 정도, 어, 적중, 적중이 됐다. 이 정도만, 어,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팔백육십구 회차는, 어, 어느 정도 이제 마무리를 하시고, 어, 팔백칠십 회차는 제가 지금 아까 보여드린 강력수에서 어느 정도 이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구간에서 볼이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렇게 대각선 그었을 때 파란색 동그라미에서 어느 정도 네 개 이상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